오늘은 우리가 만난 지 752일째 되는 날입니다.
2년여간의 열애 끝에 부부가 되는 오늘,
신랑 조대영, 신부 정예윤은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약속드립니다.
아내가 만들어주는 음식은 어떤 것이라도 맛있다고 칭찬을 아끼지 않겠습니다. 다만 맛있을 때만 설거지를 하겠습니다.
커피를 좋아하는 남편을 위해 아침마다 커피를 내려주겠습니다. 못 일어나는 건 제가 아니겠지요.
혼자 있는 것을 싫어하는 아내를 위해 언제 어느 곳을 가든 꼭 데리고 다니겠습니다. 내일부터 출근도 같이 하겠습니다.
하루에 한 번 우리 강아지 누두리 산책을 꼭 시켜주겠습니다. 산책 후에는 젤라또를 기대하겠습니다.
아내의 갑작스러운 변덕이나 짜증에도 항상 웃으며 잘 보듬어 주겠습니다. 다만 이유는 말해줬으면 좋겠습니다.
친구들 만나는 것을 좋아하는 남편을 위해 친구들 만나는 것을 잘 허락해 주겠습니다. 다녀와서는 신부가 만족할 때까지 애교로 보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.
한결같은 마음으로 늘 서로가 서로를 생각하고 배려하는 부부가 될 것을 여기 오신 여러분 앞에서 맹세합니다.
잘생긴 아들을 낳고 길러서 신랑으로 이 자리에 마주서게 된 것이 얼마나 기쁘고 좋은지 정말 감격스럽습니다. 제가 욕심이 좀 많은가 봅니다. 자녀가 눈앞에 보여야 안심이 되는지 가까이 살게 된 것 또한 감사합니다. 딸이 없는 제게 예쁜 며느리를 선물로 주심에도 감사드립니다. 하나 되는 두 사람의 부모의 마음을 담은 짧은 당부의 말을 전하겠습니다. 첫째, 부부간의 신뢰입니다. 살다 보면 서로가 생각이 다를 수 있고 어려움도 있고 큰 일, 작은 일도 있을 텐데 서로 신뢰하는 믿음을 가지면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건강해야 합니다. 육체와 정신이 건강할 때 행복하게 되는 거란다. 건강을 위하여 노력하면서 한마음으로 보듬어주며 살아가다 보면 가정도 식구도 건강하게 살 수 있다. 셋째, 두 사람이 서로 사랑해야 된다. 사랑이 없으면 행복은 한순간에 무너지는 거야. 끝까지 사랑하며 믿으며 잘 살기를 바란다.
씩씩한 신랑 조대영 군과 어여쁜 신부 정예윤 양이 일가 친척과 친지들을 모시고 일평생 함께할 부부가 되기로 다짐하였습니다. 앞서 두 사람이 한 서약과 같이 힘들고 어려운 일도 좋은 일도 함께 나누며 사랑으로 하나가 되는 부부가 될 것을 믿습니다. 이에 본인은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서 엄숙히 선언합니다. 2021년 12월 18일 신랑 어머니 조한순 목사.